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CUB 전대방송입니다. 지금부터 십이월 사일 수요일에 낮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C U B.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어제 오후 열한 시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지난 이십육일 우리 대학 제오십사 대 총학생회 선거에서 기호 이 번 기억이 당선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어제 오후 열한 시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어제 오후 열 시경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자, 그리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라며 비상계엄을 선포했습니다. 어제 오후 열한 시경 비상계엄이 선포된 후 국회로 국회의원과 시민들이 모여들었고 오후 열한 시 삼십 분경 비상계엄군 간의 대치가 시작됐습니다. 헌법 칠십칠 조에 의하면 대통령은 계엄 선포 후 지체 없이 국회에 통고해야 하지만 국회는 윤 대통령에게서 계엄 선포에 대해 전달받지 못했습니다. 오전 열두 시 사십 분경 계엄군이 국회 본청 안으로 진입했고 국회는 이를 막고자 했습니다. 몇 분 후인 오전 열두 시 사십팔 분경 우원식 국회의장은 안건이 상정되지 않았다고 전했고 당시 국회의원 약 백육십 명이 모였지만 본회의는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오전 한 시 국회 본회의가 시작되고 재석 백구십 명, 찬성 백구십 명으로 계엄 해제 요구안이 가결됐습니다. 계엄 선포 두 시간 반 만에 계엄 해제 요구가 가결된 겁니다. 이에 따라 오전 한 시 십일 분경 계엄군은 국회에서 벗어나 철수했습니다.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는 헌법 제칠십칠 조 오 항에 따라 실현될 수 있었습니다. 국회가 재적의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계엄의 해제를 요구한 때에는 대통령은 이를 해제해야 한다는 조항입니다. 하지만 가결이 진행된 지 몇 시간이 지나도 대통령의 의견이 나오지 않자 이재명 대표와 국회의원들은 계엄 선포 자체가 실체적, 자체적 절차를 갖추지 않은 위헌으로 원천 무효이며 국회의 의결에 따라서 완전 무효임을 다시 한번 발표했습니다. 또한 육군 대장 출신 김병주 최고의원은 국군 장병들에게 본인들의 자리로 돌아가 달라고 전했습니다. 그로부터 세 시간이 지난 새벽 네 시 이십 분쯤 윤 대통령은 제이 차 대국민 담화를 열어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권을 받아들인다며 계엄령을 철회했습니다. 또한 오늘 오전 네 시 삼십 분 윤 대통령이 소집한 국무회의에서 계엄 해제안이 가결되며 여섯 시간의 비상계엄 상황이 종료됐습니다. 당시 국회에 모인 시민들은 계엄 철폐, 독재 타도와 윤석열을 체포하라는 등 목소리를 냈습니다. 또한 국회에 모인 시민들은 군경과 다툼이 이어지며 다섯 명의 경상자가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각에선 윤 대통령에 대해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위헌 행위라며 대통령의 계엄 선포는 실체적으로나 절차적으로 모두 위헌임이 명확하게 드러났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따라 윤 대통령의 국가 내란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지난 이십육 일 우리 대학 제오십사 대 총학생회 선거에서 기호 이 번 기억이 당선됐습니다. 기억은 기억 속의 전남대를 기억하고 싶은 전남대로라는 슬로건을 내세우며 정 후보의 신승환, 부 후보의 진영채 후보가 출마했습니다. 기억 선보는 투표수 오천구백칠십육 표 중 삼천이백삼십육 표를 획득하며 도약 선봉과 십팔 점 구삼 퍼센트포인트의 차이를 보이며 당선됐습니다. 총학생회 선거는 투표 이후 하루 동안 이의신청 기간을 갖지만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접수된 이의사항은 없었습니다. 한편 이번 총학생회 선거는 사 년 만의 경선으로 총 유권자 수 만 사천이백육십 명 중 오천구백칠십육 명이 투표하며 총 사십일 점 구일 퍼센트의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십이월 사일 수요일 오후의 날씨입니다. 오후는 최저기온 영 도, 최고기온은 팔 도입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구름이 껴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여전히 일교차가 심한 가운데 감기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또 이번 주에 눈 소식도 있어 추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하루 폭풍이 휩쓸고 간 듯한 현재입니다. 모두 놀라셨을 마음 진정시키고 종강까지 얼마 남지 않은 학교생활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